잠깐. 홍바라기야, 스티커 고맙다. 여기서 북미션 중에 다른 건 다 안 해도 방송을 하기 때문에 저 미션은 꼭 깨줘야 됩니다. 미션을 이렇게 깨고 있으면 이제 곧 연락이 올 거거든. 그러면서 또 사이코 보스전도 해야 돼. 근데 게임 자체가 굉장히 짧아가지고 한 이틀이면, 한 2, 3일이면 엔딩 보거든. 와, 애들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뒤에와 관련이 있는 미션이라서 꼭 해야 돼. 됐다. 일단 천궁아 고맙다.
Ah, jeez. Ah, jeez. Stupid, no good, lame ass, useless, pathetic waste of human skin.
자네 울고 있나? 아, 귀여워. 저거 귀여워. 케니.
Not now. Hey, hey, what are you beating yourself up about?
I'm hopeless. I just wanted to do some good for once, but I couldn't.
와, 딱 봐도 이거 덕후 같이 생겼지?
And now everyone is dead.
Those zombies are really tough. I'm sure you tried your best to help.
천궁아 고맙다.
See? I'm useless. In my head, I was all king of impossible. But in real life, I can't do shit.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이런 사단이 났는데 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고 도움도 안 된다 그래서 이러고 있지.
Look, these zombies can be beaten. You can outrun them and you can even kill them.
Like how?
천궁아 고맙다.
They're zombies!
Buddy, whoa, if you could just calm down for a minute, I'll...
These zombies can be eaten. Whatever. Let's see you kill someone without a weapon if you know so much.
좀비를 죽일 수 있는 기술을 알려준다고 하지. 그리고 얘한테 용기를 주는 거야. 천궁아 고맙다. 아, 자, 기술로. 천궁아 고맙다. 5명을 처리하면 되지. 간단합니다. 광역무기 하나면. 쟤네 왜 저러니? 지들끼리 너무 지랄이야. 뭐야, 맨손 기술이구나. 맨손 기술이면 맨손을 어떻게 하지? 좋아, 맨손. 찹, 찹. 자, 봐야, 봐, 다. 좀 보이는 데서 해야 되나?
That was close.
이 맨손 기술인데. 아, 차라리 콤보를 써보면. 아, 왜 안 들어가? 이런 거. 좋아, 3명. 4명. 아, 자, 야, 끝났어. 천궁아 고맙다. 천궁아 고맙다. 천궁아 고맙다. 너 관심 끌고 싶지, 천궁아. 너 원래 그런 놈 아니었잖아. 자, 됐어.
자, 봤지 케니?
Uh-oh.
좀비는 죽일 수 있는 거야.
There. See? Like I told you. What's your name? I'm Nick.
은밀 졸렬하게 24,112번째 고맙다.
That was awesome! But outside of RPGs, I can't fight too good. I'm Kenny.
Well, hand-to-hand isn't the only way. You're better off with a weapon, or you could even combine some.
Seriously? Show me! Show me! Show me!
아, 이 새끼 존나 찌질이. 좋아. 케니 앞에서 무기를 조합하는 걸 알려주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이 주변에 있는 무기를 이용해서 무기를 조합을 하면 되죠. 그러니까 이거 오한마 하나 있나? 오한마 하나 있으면 되는데 여기 있네. 오한마 하나. 자, 찌질아 잘 봐. 형이 이거 한 번만 보여준다. 두 번 기회는 없어.
It's like I got some friends.
자, 봤어?
That, my friend, is how you get an edge on the undead.
자, 이거 너 가져.
Wow. Wow, and wow! Dude, you're like totally Mr. I killed zombies for breakfast, and when I was done, I killed some more for lunch.
아로하나야 고맙다.
Huh. I just don't want to die, that's all.
I wish you would have been here a half hour ago. Those poor people. I should have... But I didn't. I bet you could have.
Hey, don't be so hard on yourself. Just keep working on those...
Yeah, I can.
자, 찌질아 이제 날 좀 보내줄래?
I will.
나 main mission 해야 되거든?
Such awesome power. I, Kenny Dermott, will protect the innocent, slaughter the undead, fight injustice, and never, ever surrender.
야, 너네들은 정상적인 옷을 좋아하는구나. 지극히 정상적인, 그러니까 게임에 몰입을 할 수 있게 입어드리겠습니다.
I'm gonna be just like you. Thanks for the help. I'm gonna go save a whole bunch of folk.
자, 영웅이 필요할 때 끝났고. 캐릭 겁나 이쁨아 고맙다. 아, 지금 정상적이라고? 봐봐, 정상적이라고 하잖아. 애들 다 지금 이 복장을 좋아하고 있어. 이 복장이 일단은 좀 약간 뭐 니네들도 알다시피 되게 단아합니다. 단아하고 단정하고. 이제 왜 미션을 안 줘? 너무 시간을 빨리 써가지고 그런 거지? 단정하고 단아하고 학생이 학생다가 되고 막 그러잖아. 그리고 치마 길이도 적당하고 뭐 엉덩이가 뭐 삐져나온다거나 뭐 그런 것도 없고. 이만큼 이 아름다운 옷이 어딨어. 아, 이 새끼들아 다 죽여버릴 거야. 좋아. 그럼 내가 이걸 타야 되나? 가라! 날고 싶나?
이게 왜 이래? 지 혼자 막 날고 싶나? 으아, 아니, 카메라 피 묻었어. 블루문화 고맙다. 저기 누가 저것도 뭐 구해달라는 걸 거야. 저런 거 안 하는 게 좋아. 블루문화 고맙다. 옛날에 그 블루문 특급이라고 심야에 하던 이제 드라마가 있었는데 기억나는 사람이 있으려나 모르겠다. 지금 30대 넘은 사람은 아마 기억날 거야. 비켜 이 새끼들아. 지금 사이코보스 없어. 사이코보스가 뜨면은 왼쪽에 그 사이코보스가 뜨겠지. 지금은 안 뜨니까 이제 안 나오는 거고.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이게 빨리 아침이 돼야 되는데. 빨리 아침이 돼야지. 와, 좀비 존나 많아. 이 앞엔 차로 못 지나가지? 실례 실례합니다. 방장이 왔죠요. 뿌! 뿌! 아, 지게 삐끼다. 뿌! 이 새끼들아. 나 홍방장이야. 방장이 왔죠요.
Oh, no!
이런 새끼 하나 있어봐라. 이거 완전 초토하다. GD6522라. 아니, 고맙다. 야, 너 진짜 열혈 되겠다. 생존자 주변에 좀비를 모두 처치해주면 이 여자가 나하고 결혼해줄 거야. 간단하지? 원래 이제 1, 2는 생존자를 데리고 다니면서 막 해야 되는데 3부터는 그냥 생존자 주변에 좀비만 없애주면 자기네들이 이제 알아서 한단 말이야. 여기 차로 뛰어넘어야 되는데 차가 없네. 엄마 차라도 타자. 킴블로그야 24,113번째 고맙다.
아, 람보르가 하나 있어야 되는데. 근데 세라복이 약간 좀 심심하지 않니? 얘도 그렇게 생각하지? 알고 있어. 그렇게 생각한다고? 역시 그렇군. 아, 참나. 저것도 그냥 지나갈 수는 없고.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게 무슨 총이야, 대포지.
Come on!
됐어.
I've got to get out of here.
자, 이런 것도 한번 타봐야 되고. 사이코 보스가 있다고? 어디? 어! 있다. 사이코 보스가 떴기 때문에 사이코 보스를 잡으러 가겠습니다.
Oh, Jesus!
저 아주머니는 좀 정상적인 옷을 입고 가야 돼. 그리고 강력한 무기를 하나 가져가겠어요. 난 액박이지. 이거 액박 독점인데, 액박 독점이잖아. 액박 독점인데, 캡콤이 원래 액박 독점으로 냈다가 이제 또 배신 때려가지고 또 PC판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원래 캡콤은 그런 놈들이야. 너네 알다시피 그런 놈들이지. 또 배신 때리고 뭐 얼마 뒤에 또 플스판 내겠지. 다 팔아먹고.
I can't freaking believe they killed Angel. God, they're gonna pay for this. No one was supposed to get killed.
내가 무슨 액박만 해 임마.
That isn't what was supposed to happen.
최근에 플스를 더 많이 했는데. 그리고 또 DLC 내겠지가 아니라 이미 다 DLC 냈어. 그리고 또 팔아먹고 있어 지금. 이 게임도 이제 DLC를 다 내가지고 평점이 막 4점 이러고 있지. 정상적인 옷. 좋아. 정상적인 옷.
Nice.
오.
No good.
취향이
Doesn't get any better than this.
왜 이쁘잖아. 너네 패션의 기본을 모르는 것 같아.
This is not good.
그럼 군인으로 할까? 아미.
That fits well.
원래는 기본 복장이 이겁니다.
Okay.
이거. 원래 복장이 이거야. 기본 복장이.
Sure.
Better than nothing.
자, 오랜만에 기본 복장으로 공돌이로 돌아오자. 콤보, 슈퍼 콤보 이 두 개 됐구나. 그러면 열받은 곰 하나 하고, 얘는 꼭 가지고 댕겨야 돼. 그 다음에 자, 야, 밤에 핵폭탄 터트리면 어떻게 될 것 같지 않냐? 어떻게 될지 궁금하지 않아? 으아, 네. 블루문아 고맙다. 밤에 핵을 터트리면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하다. 아, 근데 이거 주머니에 넣을 수 있으면 좋은데, 아, 주머니에 못 넣어. 이거 핵이라서. 김나마 고맙다. 아, 맞네. 밤에 핵폭탄을 던지면 알몸이 되네. 그러면 보스전을 핵으로 잡겠습니다. 그럼 되는 거 아니야? 아, 블루문이 아직 열혈 아니야? 열혈이 좀 힘들지, 힘들긴. 와, 952m. 이걸 뛰어가야 된다. 어쩔 수 없어. 거기다 빠른 달리기도 안 돼. 와, 이건 진짜 마라톤 해야 돼. 이게 차에 타버리면 핵으로 잡으면 한 방에 끝나거든? 나 궁금해. 핵으로 잡을 테야. 아니면 이거를 그냥 아무데나 던져놓고 저기서 또 뽑으면 되는데, 그러면 지금 두 개를 큰 거를 뽑았기 때문에 이게 아무데나 뽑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나야 그 게이지가 차야 뽑을 수 있거든. 아, 이걸 여기서 뽑지 말고 저기서 뽑을 걸. 가까운 장소에서 뽑는 건데 내가 좀 시간 좀 잘못했습니다. 거기다 이게 전력 질주만 되면 이게 좀 빨라진 건가? 아, 차에 싣고 가는 방법 그것도 안 돼. 그러니까 거리가 어느 정도 되는지 보자. 여기서 우회전해서 저쪽으로 가서 저쪽으로 가서 제일 빨리 가는 게 직선으로 가는 길인데 저기는 길이 막혀 있어서 안 돼. 그래서 좌회전을 해서 한참 돌아가야 돼. 아, 이 보스는 그냥 잡아야겠는데? 다음 보스전에 그냥 하자. 이 보스는 그냥 잡는 게 좋을 것 같다. 아, 안 돼!
Got the fuel now.
이건 내 거야. 아, 그래도 나 홍방장이야. 지금 메인 미션을 떴는데 나 홍방장이야.
Got company. Hurry!
나 홍방장이라고.
Got this, man.
자, 그러니까 많은 곳에 터트리고 그냥 가려고. 저기 도로, 고속도로에 정말 많습니다, 애들이. 완전 꽉 차 있거든. 내가 최고 기록이 500 콤보인데. 아, 안 돼. 건드리지 마, 이 새끼야. 이거 건드리지 마. 위험한 무기야, 임마. 이거 건드리면 좆대, 이 새끼들아. 너네 다 죽는 거야. 어차피 죽을 거지만. 차로 밀고 가면 안 됩니다.
Let's not do that again.
나 홍방장이야, 이 말? <laughs> 그래? 저기 있네. 저기 좋아. 한 700 콤보 한번 나오겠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얘 왜 이래? 바보야? 아이, 차! 자, 저거 던져놨잖아. 다 가. 빨리 가, 빨리 가. 폭발까지 남은 시간 5일. 오, 몇 콤보야? 아, 488 콤보라니, 아. 와, 이거 초토화, 초토화. 완전 초토화. 자, 빨리 보스전하고 메인 미션을 하도록 하자. 아, 근데 알몸 됐어. 옷 입었던 게 다 날라갔잖아. 나 이래서 싫어. 차 없나? 이 차 못하나? 와, 차까지 다 박살나가지고. 아, 그래도 저기 있다. 흔적이 없어. 아주. 아주 애들이 다 없어졌어. 여기다 터트릴걸. 여기 더 개활진데. 좀 이따 저 보스 잡고 핵폭탄 하나 가지고 오자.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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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많아, 많아. 야, 잘하면 시간 관계상 저 하나, 핵 하나 더 만들 수 있겠는데? 잠깐만. 제 위치가, 야! 저기 위에가 세이프티 존하고 굉장히 가까워. 바로 옆이야. 그러면 핵 들고 갈 수 있겠어. 바로 옆이네? 아, 하지마. 그래. 핵 정도는 날려줘야지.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이 차 왜 이렇게 느리니? 와, 좀비 막 떼거리야, 떼거리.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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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와, 차가 안 간다, 막. 좀비에 막혀가지고. 이런 데다 핵을 떨어뜨려야 되는데.
어째 안 되겠구만. 비켜, 비켜. 이거랑. 그래, 이게 속도도 빠르고 한 번에 다 밀리게 돼서. 이거 어디 갔니? 아, 하지 말라는데 진짜. 여기네. 아, 제발 핵을 만들 수 있는 게이지만 차면 되는데. 자, 만들자. 제발. 어차피 옷도 입을 수 있잖아. 아, 게이지 안 돼. 아, 게이지가 한 칸이 모자랍니다 지금. 아, 한 칸만 더 있으면 되는데. 약간 기다리면 되거든? 잠깐만, 좀 기다려보자. 아, 기다리면 코디를 하면 좀 기다려봐야겠어. 아, 한 칸만, 한 칸이면 되는데.
Excellent.
아, 이쁘다.
God damn it.
더워, 이씨.
Great.
군복에 빨간 선글라스, 선글라스가 빨간색이 없는데?
Nice.
이거 어떠니? 존나 강해 보이지 않니?
That works.
여기다가 이것만 이렇게 하고. 존나 강해 보인다.
This'll do.
자, 게이지. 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지금 반칸 남았으면 반칸이면 핵 들고 갈 수 있어. 핵 들고 저 아줌마 없애버릴 수 있어. 조금만 더, 조금만, 조금만 더 기다려야 된다. 근데 소리가 또 마음에 안 드는구나, 이거는. 자, 얼마나? 아, 조금만 더. 다 됐어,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이게 반이 차야 됩니다. 반이 차면 이제 무기, 특수 무기 하나를 가지고 올 수 있는데요. 폭발물, 활, 둔기, 칼, 슈퍼 콤보. 거의 다 돼갔어. 지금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됐어. 좋아. 아, 이제 게이지 다 찼지. 넌 뒤졌어. 나 마계촌이야. 나 마계용이야. 안 돼! 안 돼. 이거 갖고 와야 돼. 안 돼.
오, 됐다. 아, 다행이야. 자, 가자. 자, 위협했네. <laughs> 아, 다시. 아, 안 돼! 저 위험한 무기라니까. 아, 진짜 위험한 무기라는데 왜 그래? 어디 갔지? 어디 갔어, 이거? 아, 여기 있다. 아, 이렇게 멀리 가다니. 큰일 날 뻔했다. 난 해야 될 일이 있어. 난 해야 될 일이 있다고. 비켜. 오늘따라 또 왜 좀비가 이렇게 많니? 나 해야 할 일이 있어. 해야 할 일이 있다고. 날 건드리지 마. 해야 할 일이 있어. 다 왔다. 다 왔어. 됐다. 됐다.